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이 덥고 바쁜 와중에서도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빠진 옵션 없이 기본기가 정말 탄탄한 제네시스 G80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안전 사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HID 헤드램프와 19인치 휠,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고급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대형 세단에서 딱 필요한 옵션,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여름철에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이용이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2019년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381 저의 7613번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 그릴에 반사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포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차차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HID를 품은 헤드램프에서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데일라이트와 안개등 또한 아주 선명하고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9인치 스포터링 휠에서는 상품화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휠 복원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휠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검정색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을 신경을 써서 가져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깨끗한 외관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 상태도 복원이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과 비슷한 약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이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네시스 G80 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세련미와 그다음 웅장함까지 가미가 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3.3 밑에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추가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 한번 눌렀을 때 트렁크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부까지 다 보여드리는데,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의 시 100% 환불이 되는 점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우측 뒤쪽 휠도 복원이 잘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이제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로고 모양으로 이쁘게 나오는 puddle 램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전반적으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 상태들은 지금 보여드리면은 사용감이 조금씩은 있지만 아주 관리가 잘 된 모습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엔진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을 켰을 때 이지 액세스 기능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자, 단번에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 12만 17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이 아주 좋은 엔진 미션 상태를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고차 보증 시스템이 남아 있습니다. 엔진 미션 조향장치 1개월 2000km 먼저 도려된 쪽까지 그 보증이 가능한 점도 제가 방문해 주실 때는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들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까짐이나 해짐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리어 커튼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게 되면은 HUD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에 보시지 않고 이 앞쪽 유리에서 편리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자, 우측으로 내려와서 정품 9.2인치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터치식으로 이용이 가능한데요. 빠른 터치 감도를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DIS 컨트롤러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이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두 가지 옵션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폰 프로젝션 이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정품 USB 선을 디스플레이와 핸드폰 사이 연동을 했을 때는 핸드폰 안에 있는 내비맵이 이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되는 모습들까지 모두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일명 블루링크라고도 불리는 옵션인데 이 옵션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집에서 미리 예열하실 수 있게 시동도 걸어 놓으실 수도 있고요. 내 차 위치 정보나 내 차 연료 잔류량까지 모두 핸드폰 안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시스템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이제 여름철이 다가왔기 때문에 에어컨 시스템, 자, 확인해 보고 있는데 에어컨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스마트폰 얹어만 놓으셔도 무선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DIS 컨트롤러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양쪽 3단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3단 통풍 시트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버튼이나 감지기 버튼들까지 다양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차량, 그리고 이 차량 키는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 설명 이제 마무리 짓고 이제 후면부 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뒤 도어 트림 상태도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프라이빗 수동 커튼 기본 적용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가 전 좌석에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질 또한 향상된 음질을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들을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legroom 넓이부터 보여드리면은 성인인 제가 앉았을 때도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다고 딱 느껴지는 모습들 만나보실 수 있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을 쾌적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추가 옵션 한 가지 설명을 드려보면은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양쪽 통풍 시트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3단 열선 시트와 리어 커튼 버튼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가 적용이 되어 있을 때는 자, 이렇게 뒷좌석 전동 시트까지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 시에는 각도 조절까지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앞쪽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을 연동해서 같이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여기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옵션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좋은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기본기가 정말 탄탄한 제네시스 G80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일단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에서는 안전사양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나 차선 이탈 방지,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백 기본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HID 헤드램프와 19인치 휠, HUD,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등 다양한 고급 옵션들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서도 안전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2019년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5세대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 옵션 한 가지가 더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뒷좌석 컴포트 시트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이 차량, 신차가는 6천만 원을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판매가는 딱 한 분에게 드릴 수 있는 가격입니다. 2,590만 원, 2,590만 원에 한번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 주시면 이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 또한 가능하니까 문의 주실 때 제가 그런 절차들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